이게 200리터고요. 이 통이 이게 한통 나와도 230명이니까. 마무리할게요. 자, 위에 그 갈무리 못 본 사람들 오늘 보게 일로 오세요. 어떻게 갈무리 하는가? 된장 갈무리 하는 방법. 지금 메주덩이하고 소금물이 58일 만에 된장 간장으로 나뉘어졌잖아요. 농도는 아까 봤듯이 그 진흙놀이 하듯이 이렇게 찹찹하게 굉장히 묽게 물기가 있어야 되고, 여기다가 또 어떻게 하냐 하면 파리가 아무리 조심해도 장난칠 수가 있어. 경험도 있어. 그럴 때 그냥 파리가 여기다 장난치면은 방법이 없어. 다 그냥 잃어버리는 거야. 근데 다시마를 여기서부터 구석구석 완전히 도핑을 하는 거예요. 여기 혹시 파리가 앉더라도 된장하고 바로 앉지는 않고 저기가 되도록, 이 뭐죠, 막, 차단이 되도록 이렇게 아주 꼼꼼하게 내가 김으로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김은 나중에 녹아가지고 장이 지저분해져. 비닐은 절대 쓰지 말고, 여러분 비닐 장갑 비닐 뭐 안 쓰는 게 옳아. 비닐은 쓰지 말고요. 자, 얘는 같은 다시마인데 똑같은 한살린 건데 훨씬 얇아. 자연산보다 얇기는 해나 이렇게 납작하게 닿게 하는 면적은 더 커, 얘가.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이거를 전체 다를 가능하면 촘촘하게. 자, 이렇게 하면 일단 표면을 다 덮잖아요. 최대한 꼼꼼하게 하는 게 좋아요. 구석구석. 이렇게 해서 보통 소금을 뿌리거든. 근데 소금 뿌리지 말고 소금 뿌리기 전에 여기에다가 이거 준비했다가 이렇게 도핑을 완전하게 꼼꼼하게 두 장 해도 돼. 이렇게 해서 이게 떠 있잖아요. 장하고 이거 하고. 그러면 이 다시마하고 된장 표면이 맞닿게 하는 방법이 간장을 부어줘. 이렇게. 여기 이게 차분하게 얘를 먹으면 착 붙는 거잖아, 얘랑. 이렇게.
찰싹 달라붙.
찰싹 달라붙지.
자, 이렇게 해놓으면 소금을 천일염을 살짝 쳐도 되지만 이대로 그냥 잘 wrapping을 하면 무사해요. 근데도 파리들이 얼마나 영악한지 틈만 나면 기어 들어가기 때문에, 아, 제일 큰 거 고무줄이 삭아. 고무줄이 삭아서 슬렁하고 나가면 그 새에 가서 장난쳐. 그래서 자주 열어봐야 되고, 고무줄 술할 때 누룩 치듯이 또는 소금 치듯이 이렇게 조금씩만 상징적으로 약간의 예방의 의미. 이거를 면포를 해놓으면 있잖아요. 이놈들이 얼마나 영민한지 요런 데 알을 다 쓸어. 그래갖고 요렇게 할 때 여기 툭 떨어져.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이거를 wrapping을 고무줄을 한 개도 아니고 세 개씩 할 거예요.
잘 잡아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이게 파리가 들어갈 자리가 없이 이렇게 해놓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잘 해놨어. 근데 나중에 얘네들이 여기도 쓸고 여기도 쓸고 여기도 쓸고 파리들이 다 알을 쓸어. 그냥 툭 하면은 다 떨어져. 그러니까 이거 할 때도 이렇게 해서 어디 쓸었더라도 이 안에 안 떨어지게 살짝 해가지고 할 때도 항상 거머쥐고 요렇게 열어야 돼. 요렇게. 그리고 항상 멀리 가서 얘를 털어서 혹시라도 뭐가 있나 없나 보시고 이것도 수시로 갈아줘야 되고. 근데 파리들이 그렇게 영민해. 완전히 그냥 자기들 알을 까서 여기 특히 맛있는 장 안에는 더 장난쳐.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하면 완전히 잘 된 겁니다. 이렇게 하고 아까 이거 어디 갔죠? 이거 뚜껑이. 아니, 그건 여기고. 이거는 왜 이렇게 하냐 하면 햇볕 많이 보라고. 만약에 이게 6개월 뒤에 여러분 집으로 갔잖아요. 그러면 숙성이 충분히 됐잖아. 그러면 유리 뚜껑을 올리더라도 항아리 뚜껑을 올려서 햇볕을 덜 봐야 돼. 안 그러면 바짝 말라가지고 완전히 그냥 너무 보송보송한 장이 되지.